저녁길 깊이 있는 이슈 분석 뉴스피디가 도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피디의 김용민입니다. 아, 정부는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라고 한다. 언론은 부동산 경기가 바닥이라며 지금이 바로 집을 살 적절한 시기다, 이렇게 부추긴다. 하지만 이것은 공갈이다. 지금은 가계부채를 줄여야 할 때다. 언론은 이천구 년부터 이미 바닥을 쳤다. 오를 일만 남았다. 이른바 바닥론을 펴고 있는데 하우스 푸어만 양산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시간 폭탄만 돌리고 있다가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다. 이 주장을 펴고 있는 선대인, 선대인 경제연구소장, 최근 언론이 떠들어대는 집값 이제 바닥 쳤다. 지금은 어, 싸니까 사야 한다라는 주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광고 듣고 잠시 후에 만나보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여행, 대한민국 투어. 대한민국 투어는 사십오 인승, 이십팔 인승, 리무진 등 다양한 관광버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최고의 서비스와 저렴한 가격으로 모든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일오구구 이육팔육, 일오구구 이육팔육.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길, 대한민국 투어가 함께합니다. 결혼식, 가족여행, 세미나, 네이버나 다음에서 대한민국 투어를 검색하세요.
사십오 인승 리무진, 일반 버스, 삼십오 인승 버스, 이십팔 인승 리무진, 이십오 인승 버스.
서울, 경기, 인천 어디서나 일오구구 이육팔육.
우리라이프 상조 홍대리입니다. 청취자와 국민티비 조합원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 사장님이 국민티비와 본격적인 업무 제휴를 하기로 하고 시원하게 쏘셨습니다. 우리라이프 상조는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신뢰받는 상조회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최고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일육공공 삼이육칠, 일육공공 삼이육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우리라이프 상조 홍대리였습니다.
개념상조 우리라이프 상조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국민티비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제휴를 맺었습니다. 우리라이프 상조는 참다운 상조 서비스를 위해 바른 길만 가겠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회원님이 납입하신 소중한 납입금의 십 퍼센트를 매달 국민티비 발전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일육공공 삼이육칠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우리라이프 상조입니다.
아직은 추운 겨울이지만 부동산 시장엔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쳤다는 전망이 조심스럽게 나오는 가운데 각종 규제 완화로 재건축 시장이 돈이 될 것이란 기대가 더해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설사 씨이오의 칠십 퍼센트가 이제 집값은 바닥을 찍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전국 집값이 오 개월 연속 상승세입니다.
현재 부동산 시세는 앞으로 더 바닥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는 그런 그 심리적인 가격이 형성돼 있어서 매매가 되고 있고요.
부동산 규제가 완화되면서 수도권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매매 심리가 꿈틀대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이니까 사도 괜찮지 않겠냐. 이런 상담이 정책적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겠냐. 그렇죠. 그렇게 기대를 하는 거죠, 우리가.
전세를 왔는데 육억 얘기하면 헉 하다가 매매로 돌아가는 성향이 많아요.
경기 침체로 부동산 시장이 부진을 면치 못했는데요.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고 가격도 오름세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장기 불황이 이제 바닥을 찍었다는 조짐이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거래량 면에서나 최근의 가격 동향이나 이런 것들을 볼 때 거의 바닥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선대인 소장 만나보겠습니다. 선대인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중앙일보 보도 보셨죠? 어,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 링크를 해드렸는데, 뭐,
네. 그러니까 저보고 딱 보라고 이렇게 연결해 놔서 안 볼 수가 없었죠.
<laughs> 예, 제목이 이랬습니다.
<laughs>
집값 바닥 쳤다. 천칠백삼십사 가구 분양에 오만 명 몰려.
네.
모처럼 되살아나는 분양시장.
<laughs>
뭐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네. 예.
이 기사를 보신, 예.
제가 딱 보니까 완전히 뭐, 삐끼성 기사라고 하죠, 보통.
<laughs> 아, 삐끼성 기사.
예. 네네. 그러니까 뭐 술집 삐끼 하듯이 언론사들이 이제 자기들 그 광고를 받아야 되니까 이른바 이제 분양 광고 해주듯이 그렇게 기사를 쓰는 가, 기사였어요, 제가 보니까.
예. 예.
네.
저 전에 제가 한 몇 년 전에 중앙일보 보도를, 중앙일보 지면을 기억하는데요.
예.
그 당시에 육십 면을 찍었는데 열두 개 면이 부동산 광고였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정확하게 오분의 일이 부동산 광고여서 뭐 대략 감은 잡힙니다.
예.
왜 이렇게 그 보수 신문사들이 부동산 바닥 찍었다, 이제 살 때다라고 얘기하는지 뭐 대략 짐작은 갑니다만은.
예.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짐작하시는데요.
예.
그, 이야기 하셨지만, 그, 부동산 광고 매출이 언론사, 특히 신문사 광고 매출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예. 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예, 그, 지금은 이제 부동산 시장이 많이 위축돼서 그렇지만, 한때 뭐 이천 년대 초중반에는 전체 광고 매출의 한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했었거든요.
아하. 네. 예.
근데 이제 부동산 경기가 죽고 이러니까 언론사들도 지금 예를 들면 매출액 대비로 조중동이 다 천억 원, 뭐 천오백억 원 가까이 이렇게 매출이 십 년 전에 비해서 줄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언론사들도 사실은 쫄쫄 굶고 있고 사실은.
네. 음.
또 한편으로는 건설사들도 지금 이천팔 년 이후로 부동산 거품이 이제 서서히 꺼지면서 지금 뭐 그나마 이제 사대강 사업 같은 것도 이제 끝나버리고 하니까 이 주택 시장이 살아나지 않으면 이 건설업체들이 사실 다 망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거의 다.
음.
그러니까 이제 쫄쫄 굶고 있는 거죠. 양쪽이 이제 쫄쫄 굶고 있다 보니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까지 왔고 지금 뭐 올해 이월 달, 삼월 달, 그러니까 벌써 이월이죠.
네. 네.
이월, 삼월에 분양 물량이 뭐 이천 년대 이후 거의 십사 년 만에 최고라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집값이 충분히 바닥을 쳐서 뭐 회복되고 있어서가 아니라 더 이상 버틸 수 없으니 어떤 식으로든 저 잠재적인 주택 소비자들을 후려서 이 분양을 해야 되겠다.
예. 예.
또 분양을 성공시켜야 어떤 식으로든 먹고 살 수 있다.
음. 예.
지금 이렇게 굉장히 절박한 거예요. 이 두 신문사든 아니면 건설업체든.
예. 예. 그렇군요. 저 요즘에 뭐 페이스북에 또 올린 글을 보니까 말이죠.
네.
어, 이 방송사에서도 기자들에게 어, 집값 바닥 쳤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라고 위에서 지침이 내려온다라고 이렇게 코멘트 하셨는데요.
예. 네. 어, 저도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뭐 그, 그 문제 때문에 만난 건 아니고, 그, 다른 문제 때문에 제가 좀 뭐 자문을 하느라고 이렇게 만났는데, 그 제가 이제 부동산 보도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제가 어쩌다가 그 시골 고향집에서 이렇게 보니, 아예 노골적으로 이렇게 뭐 집값이 오른다, 뭐 집 사라는 식으로 이렇게 보도를 하더라.
예. 음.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동안 좀 기자들이 나름대로는 버티면서 이제 뭐 그런 노골적인 보도를 안 했더니, 윗선에서 아예 뭐 집값 바닥 쳤다라는 이렇게 좀 노골적인 보도를 하라고 이렇게 주문이 내려왔다는 거예요.
예. 예. 음. 방송사들도 이렇게 그 건설사 광고를 받나요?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볼 때는 이건 이 정권의 분위기에 좀 이렇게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나 정권의 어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정부도 결국 구조적으로 이제 경제 개혁을 한다거나 뭐 경제 민주화라는 걸 하기보다는 이제 단기적으로 지금 이제 이 경기를 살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게 지금 이미 그런 시대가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부동산을 부양해서 반짝 경기라도 살려야 이제 경기가 좀 뭐 살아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예. 음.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뭐 박근혜 대통령부터가 연두 기자회견에서 뭐 올해 뭐 주택시장이 활발해질 것 뭐 이런 표현 쓰지 않았습니까?
예.
거기에 맞춰서 뭐 주택산업연구, 저 국토연구원이라든지 케이디아이 같은 국책연구원에서도 올해 집값 바닥 치고 오른다 뭐 이런 주장들을 내놓더니 이제 거기에 발맞추는 행태 아닌가, 방송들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음. 예. 그렇군요.
네.
자, 그 이 보도들의 그 양태를 보면 이렇습니다. 규제를 더 많이 풀라. 이런 메시지도 반드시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 활성화를 막고 있는 규제라는 게 있습니까? 풀 거 다 푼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뭐 건설업계나 부동산업계 사 대 민원이라고 했던 뭐 수직증축 리모델링, 그다음에 취득세 인하, 또 양도세 중과세 폐지, 뭐 이런 거 다 풀렸고, 그다음에 분양가 상한제 이것도 사실상 뭐 거의 폐지된 거나 다름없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뭐냐 이거죠. 도대체 뭘 억제하고 있다고 뭐 부동산 경기가 <laughs> 그 규제를 풀라고 하는 건지 어이가 없고요.
예.
그다음에 정말 규제 때문에 또는 세금 때문에 집을 안 사고 있는가?
예.
아니잖아요. 다들 느끼지만 뭐 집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죠.
예.
여전히 비싸니까.
네.
소득은 늘지 않았고.
네.
누구나 노무현 정부 때 이럴 때 부동산 하락기 때 비교하면 그때 뭐 나름대로 이제 부동산 투기를 잡으려고 그 지금 폐지하자는 규제, 흔히 말하는 규제, 세금 뭐 이런 거 그때 노무현 정부 때 다 도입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규제나 세금 부담이 더 높았던 그때 뭐 집값 오를 거 다 올랐었는데 지금 집값 떨어지는 게 마치 무슨 규제가 과잉돼서 그래서 뭐 사람들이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고 있는데요.
음. 네. 예.
제가 볼 때는 이치에 닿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현재 가격은 오르는데 <clears throat> 거래는 없는 현실을 현장에서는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 보, 이와 관련된 보도도 제가 보기에는 좀 너무 어이가 없어요.
예.
자꾸 이렇게 어이가 없다는 표현을 써서 듣기 어떨지 모르는데 실제로 제가 보기에는 어이가 없거든요.
예.
왜냐하면 거래량이 줄었는데 거래량이 막 되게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비, 그러니까 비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뭐 달리 볼 수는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정말 선동하기 위해서 좀 없는 것도 만들어내는 식의 비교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를 들어서
아, 그 거래가 없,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그렇죠. 일월 달에 거래량이 지난해 십이월보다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어요.
예. 예.
자, 근데 이제 지난해 십이월 같은 경우는 뭐 양도세 저 한시 감면 혜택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끝나고 나서 이제 거래가 위축되는 현상 때문에 더 일월이 더 줄었을 수 있다고 쳐요.
네. 네. 네.
근데 이 언론들이 비교를 하는 시점은 뭐냐면 그 지난해 일월, 그 다음에 지지난해 일월, 그
예. 이른바 전년 동기라고 하는, 아, 예.
그렇죠. 전년 동기인데 그 전년 동기 중에 이천십이 년 일월하고 이천십삼 년 일월을 특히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걸 다 예년이라고 표현해서 비교를 하는데 이천십이 년 일월하고 이천십삼 년 일월은 어떤 달이냐 하면 그 전 십이월까지, 그냥 이천십일 년 십이월 또 이천십이 년 십이월까지 취득세 감면 혜택을 일시적으로 줘서 그 다음 해 일월에 거래 절벽 현상이 나타납니다.
네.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거래가 확 위축돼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그때하고 비교해서 지금 아, 그 지난해 일월 또 지지난해 일월하고 비교해봤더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더라.
예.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크게 늘어났고 집값이 바닥을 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예.
취득세 감면을 해주지 않은 다른 해에 일월하고 비교하면 거래량이 확 줄어 있거든요, 오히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잘못된 비교 대상을 가지고,
착시 효과를 일으키는 거군요.
예, 그러면서 이제, 아, 이걸 가지고 뭐 집값이 바닥을 쳤다. 이렇게 이제 선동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자, 그 지금 이런 꼬드김에 집을 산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가계부채를 감당하지 못해서 하우스 푸어로 전락한 분들도 적지 않고요.
네. 네.
자, 근데 당장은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뭐 이것 때문에 막 뭐 난리가 나거나 그러진 않고 있는 흐름인데 이건 예.
그러니까요. 이게 뭐, 어, 이천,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초기에 이천구 년 하고 좀 비슷하게 막 정부나 언론에서 이렇게 뭐 집값 바닥이다, 금방이라도 오를 것처럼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이천구 년에는 꽤 많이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이천팔 년 말에 떨어졌던 게 굉장히 단기적으로 급반등을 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리고 그때 뭐 인천, 송라, 청도 뭐 비롯해서 또 그때도 분양 물량이 꽤 많이 나왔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건설업체들 분양, 분양 맞춰서 이런 집값 바닥 선동 보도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음.
지금도 그런 상황이고.
예.
근데 이천구 년에 비하면 이미 집을 살 사람도 거의 다 사버려서 더 이상 집을 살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언론에서 하도 떠들어대니까 정말 이제 불안해서 또는 혹시라도 하는 뭐 이렇게 투자 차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집을 사는 사람들이 약간은 뭐 안 그랬을 때에 비해서는 늘어났을지 모르겠으나 전반적으로는 지금 거래가 크게 활성화되고 있는 느낌도 아니고 부동산 시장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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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까 제가 이제 삐끼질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삐끼질에 <laughs> 넘어가면 그렇게 넘어가서 뭐 이 술집에 잘못 들어갔다 바가지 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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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바가지 쓴다는 건 하우스푸어로 전락하기 십상이고요.
음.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천구 년에 인천, 송라, 청도 이렇게 막, 막 분양에 대규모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그 뒤에 다 어떻게 됐습니까?
예.
그 후불판에 아파트 분양받아서 지금 다 하우스푸어 상태로 됐거든요.
음.
그리고 일본의 천구백구십사 년하고도 좀 비슷해요, 제가 보기에는.
예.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본의 부동산 버블이 꺼지고 나서 이제 정부가, 일본 정부가 이제 우리 사대강 사업처럼 막 쓸데없는 건설 토건부 양책 막 써서 건설업체들 일시적으로 살려놨어요.
예. 예.
근데 좀비 상태로 살아 있는 거죠. 지금의 우리 건설업체들처럼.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은 이제 재정으로 안 되니까 가계 부채를 끌어들여서 이제 집값을 떠받치기 시작하는데, 그때 천구백구십사 년에 엄청나게 분양을 합니다.
네.
일본 주택 건설업체들이.
예.
그리고 정부도 이제 뭐 금리 낮춰주고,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세제 혜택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꼬드기죠.
음.
그래서 그때 많은 분들이 분양을 받았어요.
예.
뭐 고점 대비해서 좀 싸다, 떨어졌다 이렇게 이제 막 이야기를 하니까.
음.
근데 그때부터 다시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씩 또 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지금 조심해야 될 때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블로그에 올리신 글을 보니까 말이죠. 어, 올해 정도까지 어떤 수를 쓰든 민간 주택시장이 살아주지 않으면 건설업체들은 살아날 방법이 없다 이렇게 지적하셨는데, 건설업체가 무너지면 당연히 이 건설업체에다가 돈을 빌려준 금융권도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게 분명하고요.
예. 네. 네. 네네. 네.
근데 정부, 예, 어, 그렇다면은 지금 이렇게 저 어떻게든 어, 민간 주택 시장을 살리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정부 정책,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어, 이 방안이 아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상당한 타격을 입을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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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현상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정부 부양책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 이천구 년 뭐 이럴 때부터 건설업체 구조조정을 서둘러라고 했거든요.
예, 네,
그랬으면 이미 뭐 그 당시에는 조금 타격이 있겠었지만 이미 건설업체들도 정리됐을 거고, 뭐 그와 동시에 이제 부동산 가격도 조금 떨어졌겠지만 일정하게 이제 지금 진짜 바닥을 형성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예, 예, 예,
근데 그걸 질질 끌어오니까 그 사이에 가계부채 한 삼백조 원 늘어났고, 공공부채도 그 건설업체들 먹여 살린다고 사대강 사업 같은 거 벌려서 한 뭐 공공부채도 이명박 정부 이래로 한 사백조 원 이상 늘어났거든요.
음, 네, 예,
그만큼 사실은 부동산 시장 떠받친다고 그렇게 소진한 거죠.
예,
그러면 건설업체들이 지금 뭐 그렇게 해서 깨끗한, 그래서 깨끗한 기업들도 재탄생했느냐? 아니거든요.
예,
계속 지금 실적은 더 악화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는 뭐 이렇게 건설업체들이 더 버티지 못하니까 그동안 사실상 회계 부정했던 것들을 다 이제 손실에 반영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막바지 상태까지 와 있는데 계속 미루면 또 어떻게 되느냐.
예,
결국 부실은 더 커지게 돼 있거든요. 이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눈덩이처럼 커지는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사실은 건설업체들이 그냥 그 지금 시장 규모에서 먹고 살 수 있는 건설업체들만 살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 일정하게 퇴출되거나 아니면 다른 기업들의 뭐 인수합병되도록 하거나 그게 사실은 길게 보면 건설업계도 좋고 또 국민들을 위해서도 좋은 조치죠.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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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조정의 막차라도 타라! 이런 말씀이시군요.
지금 뭐 이미 많이 낮았는데 자꾸 미루면은 일본이 늘 이런 식으로 하다가 사실은 부실을 키워서 장기 침체가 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어, 무너질 기업들이 안 무너지고 있으니까 늘 이렇게 조심스럽고 불안불안해서 건설 경기도 살아나지 않았고 사실 주택 경기도 그래서 살아나지 않았고 그래서 장기 침체로 가다가 그리고 어느 시점에 버틸 수 없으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부동산 버블 붕괴한 다음에 구십칠 년에 다시 이 차 버블 붕괴가 일어나거든요.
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꼭 그런 꼴 비슷하게 저는 간다고 보는 겁니다.
네.
걱정이 되는 거죠.
언발에 계속 오줌을 누면은 그 발이 동상이 걸리죠. 예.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새봄, 또 본격적인 이사철, 또 결혼철인데요.
네. 네.
전세 물량은 적고 말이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러니까 뭐 제가 늘 강조하는 건 집 사지 마라가 아니라 빚내서 집 사지 마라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지금 뭐 여력이 되시는 분이 뭐 집값 지금 자기 수, 소득 수준에 비해서 괜찮다 싶으면 뭐 그거 살린 걸 말리진 않는데 대부분은 사실 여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언론에 선동하니까 빚내서 무리하게 집 산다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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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발 그러지 마시라는 거고 특히 뭐 젊은 분들 중에는 어 좀 과하게 욕심내지 마시라.
예.
지금 나이가 많이 아직 뭐 노후 대비하려고도 해도 그렇고 여러모로 소득 축적도 안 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특히나 빚내서 집 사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
음. 예.
좀 전세 대신 전세로 살려고 생각해보니 전세값도 오르고 또 뭐 이 년마다 이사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다. 뭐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저도 참 딱한데 그 뭐 오늘 시간이 제한돼 있으니까 다 자세히 말씀은 못 드려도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정부나 언론들이 계속 빚나서 집 사게 하려고 전세값을 올리는 토끼몰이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이 그렇다. 근데 이 상황이 제가 볼 때는 특히 전세가가 이제 급등하는 시기는 거의 다 지나갔다라고 보고요.
예.
그래서 좀 토끼몰이에 당하지 마시라. 조금만 힘들더라도 좀 버티시고, 예, 최대한 어쨌거나 빚을 지지 않는 또는 뭐 전세를 얻더라도 요즘 빚을 얻을 수밖에 없는데 일정하게는 그렇더라도 빚을 최소화해서 하여튼 이렇게 좀 주거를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생활 계획을 좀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선대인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선대인, 선대인 경제연구소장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국민TV 라디오의 저녁길 시사 프로그램 뉴스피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팟빵 팟캐스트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진기, 최진기 경제연구소 대표의 생존경제의 강의 내용 중에서 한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미래와 얽혀서 부동산 시장의 운명은 어떻게 결정될 것인가 하는 내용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 과연 부동산 시장은 여전한 시장 활성화에 동력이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이건 다 누구나 동의하는 겁니다. 결국 모든 물건의 가격이라는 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데, 이제 사실 아파트 수요가 한국 사회에서 그렇게 만만치는 않죠. 왜냐하면 기존의 아파트, 우리나라 대부분의 아파트 수요는 누가 중심을 이루었을까요? 여기 나오죠. 무슨 세대다? 베이비붐 세대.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십오 년에서 육십사 년생이 베이비붐 대표적인 세대거든요. 특히 제일 유명한 거 여러분, 오십팔 년 개띠. 그죠? 저희 부모님 세대도 이제 오십팔 년 개띠 세대인데, 우리 계신 분들도 이제 오십팔 년, 어, 오십팔 년 개띠 많이 오셨네요. 근데, 자, 오십팔 년 개띠 이 세대들이 실제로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그 아주 그 산업화된 세력이고, <laughs> 뭐 부동산 주요 매수 세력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형적인, 실제로 이분들은 뭐가 되느냐? 연령적으로도 이제 사십 대 뭐 이런 오십 대 넘어가시면서 오십 대 이후에 이런 경제적으로 하면서 아파트도 굉장히 부동산에 또, 또 애착도 강하셨고, 그래서 부동산 아파트도 넓혀나가고 신규 아파트도 사시고 뭐 이런 세대들인데, 이분들이 뭐가 되겠어요? 은퇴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은퇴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더 문제가 되는 건 최근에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은퇴 시기가 빨라지고 있죠. 그래서 더 빨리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기존의 주택 수요 세력은 어, 줄어드는데 새로운 주택 수요층이 늘어나야 됩니다. 자, 누가 들어와야 되겠습니까? 바, 젊은 이십 대, 삼십 대가 들어오셔야죠. 우리 여러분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최근 젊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뭐 한다? 여러분 두 가지 문제가 있죠. 하나, 기본적으로 수가 적습니다. 수가 적죠. 거기다 여러분 맨날 나오는 거 요새 무슨 세대? 팔십팔만 원 세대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총각분 오셨는데 우리 선생님 결혼하셨어요? 어, 못 하셨잖아요. 금방 나오는, 왜 못 하셨어요? 어, 직장이라도 변변한 직장이 있으라도, 아, 자, 자, 여러분 이해 가시죠? 이게 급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적으로도 줄어들고 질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 베이비붐 시대의 주택 수요를 계승할 수 있는 새로운 수요가 창출될 것이냐, 굉장히 회의적이라는 거죠. 오케이? 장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건 누구나 공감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우리가 부동산에 너무 매몰됐을 때 문제가 뭐가 되느냐, 뒤로 가보시면요. 예를 들면 이것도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내가 한 달에 천만 원을 벌면, 예를 들면 자, 백만 원을 벌면 얼마? 이십사만 삼천 원. 천만 원을 벌면 이백사십삼만 원을 아파트를 사느라고 혹은 주택을 구입하느라고 빌린 돈을 갚느라고 쓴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강남 같은 경우는 강남 다 부자 아닙니다, 여러분.
오케이? 저도 여러분 강남을 지나다니는 사람이지만 산다고는 안 했습니다. 강남을 지나다니는 사람이지만 지나가면서 보는 모든 사람이 다 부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 오히려 더 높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전체적으로 천만 원을 소득을 했다 그래도 이백칠십구만 원을 여러분 뭐예요? 뭐 해야 된다 여러분? 갚는 데 쓰는 겁니다. 지금 소비가 뭐 사람들 다 뭐 하자 그래요. 소비 늘리자 소비 늘리자 하는데, 아니, 소비를 늘리고 싶어도 보셨죠 여러분? 세금 뭐 깎아주면 뭐 합니까? 이게 더 큰 문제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의 국면은 예전과 같은 경제 대세 상승기. 이땐 여러분 뭐예요? 아파트 아무거나 사셔도 되고요. 땅 아무거나 사셔도 되고요. 토지 아무거나 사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뭐가 돼야 된다? 이런 자산의 비중 중 부동산을 늘려가야 될 타이밍은 아니다. 위기의 시대는. 특히 빚을 내서 부동산을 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그죠? 근데 예를 들면 뭐 자기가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딱 했었는데 뭐 요거 요거 해서 한번 집 한번 얻어, 어? 이제 내가 첫 집을 마련하고 뭐 이 가겠다. 큰 무리 없이 해서 어, 그건 당연히 정상적인 수요고 그 근본적인 수요가 될 거죠. 그런 게 돼야 되지. 부채를 동원한 일가구 다주택의 투기적 수요는 이건 정말 위험하다라는 거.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내가 머무를 공간이고 이 차적으로는 당연히 여러분 부동산도 하나 자산이니까 더 늘려가야 될 대상이지만 지금은 시기적인 적기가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다.
네, 지금까지 최진기, 최진기 경제연구소 대표의 생존경제 강연 내용이었습니다. 현명한 부동산 수요 필요한 시점입니다. 뉴스피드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전 김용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